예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저번 유월 십칠일 대회를 뛰고 나서 이제 운동 복귀하는 그런 영상인데요. 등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시합 끝나고 첫 번째 등 운동은 아니고, 네, 한 몇 번째, 세 번째인가 된 것 같아요. 세 번째 등 운동인 것 같아요. 이제 이 영상 전에 턱걸이로 워밍업을 했고요. 그 영상은 못 찍었어요. 턱걸이 영상은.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데드로 넘어가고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삼 대 운동을 꼭 넣어줍니다. 특히 데드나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복합 다관절 운동이잖아요. 그리고 큰 근육을 되게 활용을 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굉장히 테스토스테론이나 성장 호르몬 같은 이제 근육 성장이나 건강에 도움되는 이런 호르몬들이 높게 이렇게 유도가 됩니다. 배출되게, 나오게, 호르몬이 나오게 이렇게 유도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 올바른 자세로, 올바른 자세로 그 운동을 하는 법을 배우고 잘 활용한다면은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그래서 삼 대 운동, 삼 대 운동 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. 그리고 전반적인 코어나, 아, 코어 단련이나 그 외 여러 가지 밸런스를 잡는 데도 굉장히 중요하고요. 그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이 운동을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. 이 기구가 잘 없는데 헬스장마다 이, 이 헬스장에 있어서 굉장히 좋아합니다. 이 등 운동을 할 때 등 운동이 당기는 것 아닙니까? 근데 당기는 것에만 집중하다 보면은 오히려 자극이 잘 안 갈 수가 있어요. 당기고 나서 이렇게 이완하면서 사실 팔이 앞으로 뻗어나가잖아요. 그때 민다는 느낌으로 해보세요. 내가 이제 등 운동을 하고 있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lat pulldown인데 이제 그립을 바, 바꿔서 하고 있죠. 이 그립도 굉장히 좋더라고요. 내리고 이렇게 올라가면서는 이제 이완이 되면서 근육의 힘이, 힘을 이렇게 덜 주는 거잖아요. 수축할 때보다. 근데 그때도 사실 지금으로 따지면 숄더 프레스를 한다는 느낌으로 한번 올려보세요. 그리고 아까 전에 아, 시티드 로우 같은 경우에는 당기고 밀 때 벤치를 한다는 느낌으로, 그러니까 이완을 할 때 민다는 느낌으로, 그렇게 하면은 좀 더 이완을 신경 써서 잘 할 수가 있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느낌을 갖고 이렇게 한번 운동해 보시기를 제가 추천을 해드립니다. 제가 한 등 운동 모든 영상을 찍진 못했어요. 그래서 일단 뭐 찍을 수 있는 만큼 찍어봤는데 도움이 되시기를 이렇게 기원을 합니다. 이 헬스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선수분들이 많이 오시기 때문에 상의 탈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좀 자연스럽게 하는, 아, 그런 분위기입니다. 그리고 새벽에 가서 사람이 두 명인가 밖에 없었어요. 어, 이쯤에서 제가 책을 읽다가 또 좋은 구절이 있어가지고 그 구절 한번 읽고 갈게요. 그러니까 자신이 되라. 자신이 되라고 한 것은 자기 존재를 긍정하라는 말, 말이다. 우리가 진짜 자기 존재를 긍정하고 있을까? 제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, 살다 보면 이런 생각 한번 하지 않습니까? 아, 내가 정우성으로 하루만 살아봤으면, 뭐 강동원으로 하루만 살아봤으면. 이게 사실 어리석은 욕망이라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키가 백육십인데, 백육십 초반인데 내가 백팔십이 됐으면, 백팔십오가 돼봤으면, 뭐 그런 욕망들 있지 않습니까? 될 수 없는 것이잖아요. 될 수 없는 것. 그런 것이 되고자 하는 그런 어리석은 욕망에 우리가, 어, 심취해가지고 삶을 낭비하고 있는 건 아닌가. 내, 내 자체, 그리고 우리가 이제 맞닥뜨린 진짜, 진짜 현실을 외면한 채 진짜 어차피 안 될 거, 어차피 다른 사람이 안 되는데 그게 이제 되고 싶어가지고 뭐 이제 우리 삶을, 우리 인생을 낭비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. 뭐 위인전 읽으면서 아, 나 저렇게 돼야지, 뭐 저렇게 돼야지, 롤모델 잡고 아, 나 롤모델처럼 돼야지 하면서 내가 가진 진짜 재능이나 내 실력들, 그런 것들 외면하고 그런 것들을 이렇게 오히려 롤모델에 끼워 맞추면서 그런 식으로 살고 있는 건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더라고요. 우리는 우리 존재 자체에 진짜 충실해서 우리 스스로, 솔직히 저도 그렇게, 아, 참 처음에는 이제 어떤 보디빌더 보고 아, 저렇게 돼야지 막 이런 생각하고 그랬거든요. 근데 지금은 달라요. 지금은 내가 돼야 돼요. 지금은 다른 사람으로 하루도 살고 싶지 않아요. 내가 내 인생 사는 게 너무 좋고 재밌어요. 이게 충분히 제일 가치 있는 일이고. 아, 그리고 마지막 운동은 복근 운동으로 마무리했어요. 저는 저 이게 hanging leg raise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특히 저 팔꿈치 걸고 하는 저 도구가 있으면은 더 좋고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